Come a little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Everything's moving slower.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I just wanna make you smile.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down. It's what you're doing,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And when you're moving, I can hear my calling. There's no one else here that I see but you. It's what you're doing that's making me feel like I'm falling. Yeah, I'm falling in love. Mm, falling in love. You set my wheels in.
나 봤어.
애기 봤어?
어, 엄청 쬐깐해.
어땠어? 어?
엄청 쬐깐해.
쬐까네? 원장님 오셨어.
어, 원장님 만났어, 오빠?
응. 애기 잘 태어났고 잘 울고. 여보 근종이 이만했어.
봤어?
어. 안 보였어?
그것도 뗐대. 어, 나는 뭐 말만 해주셨어.
근종이 야구공만 했어. 그거를 보는데 크더라.
잘 뗐네.
응.
여기 아픈 것보다 다리가,
다리가 왜?
다리가 붙어 있나 모르겠어.
아무 느낌이 없어?
응, 다리가 너무 차가워.
다리 차가워? 이불 다 덮여있는데?
다리가 벌어져 있어?
응.
다리 좀 모아줘.
다리 모아줘? 아.
조금만.
자꾸 떨어지는데?
알았어. 웃으면 안 되겠다.
어때? 할만했어?
어,
첫 수술이었잖아. 인생 첫 수술.
그 할 때는 괜찮았는데, 이제 후처치 하는데 내가 수면 마취 안 했잖아.
응. 응.
근데 진정제는 맞았대.
응.
그러니까 하는데 자꾸 속이 막 쓰린, 쓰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쓰린 느낌? 불타는 느낌? 아, 자꾸 쓰린 거야.
응.
근데 그럴 수 있대. 그래서 너무 아프니까 눈 감고 있다 잠깐 잠들고 또 깨서 다리가 자꾸 너무 차갑고,
감각이 없으니까.
어, 그러고 있다가 또 잠깐 잠들었는데 이제 끝났다고.
잠, 잠들었어?
어, 내가 눈, 그러니까 아프니까 이렇게 눈 감고 있다가 잠깐 잠이 든 것 같아.
애기는 봤어?
어, 애기는 봤지.
음, 자,
어,
꼬집는다.
응.
야,
그거 안 만졌잖아.
안 만지기는.
발이 너무 싫어요. 이렇게 만져줘. 왼쪽도 만져주고.
간질간질하고 있어.
아니, 안 하고 있잖아. 아, 나 웃기지 마, 배 아파.
간질간질하고 있어. 나중에 봐라, 영상으로. 내가 꼬집고 막 한다, 이제.
그렇다고?
음,
나 잘했어, 그래도. 나 누워있는데 원장님이 와서 손잡아줬거든?
음.
근데 눈물이 나.
손잡아, 왜? 왜 울어?
아파.
아파.
아픈 게 아니라 근육 운동 한 느낌. 복근, 복근 운동하고 나서 근육통 생긴 느낌. 진짜 대단해. 어후,
아, 아직은 마취가 안 풀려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그래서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 다리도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아.
응. 아, 피가 흐르는 게 느껴져?
어, 저리저리해.
한 두 시간 있어야 된다니까.
어떻게 잠지 두 시간? 나 빨리 가고 싶은데, 저기로. 아, 으, 아, 어우, 여기가 너무 아프다.
응.
어,
그리고 배가 홀쭉이 됐어.
어, 아우, 울면 안 돼. 여기도 깔아앉았어. 아, 울면 배 아파. 울, 안 돼. 아, 어우,
아파서 우는 거야?
아니,
그러면
아, 모르겠어. 서러운가 봐.
왜 서러워?
어후, 아, 아파. 이게 한 번씩 훅 온다? 아픈 게?
아픈 게?
어.
자, 여보의 후기가 궁금합니다.
나의 찐후기, 어우. 거기 들어가면
응.
있어, 수술대가. 내가 생각했던 수술대보다 되게 좋았어.
응.
그리고 올라가서 옆으로 돌아 눕고 배에서 꼬부랑 간다. 옆으로 돌아 눕고 새우등 만들어라고 하는데 그걸 다 도와줬어.
응.
간호사 선생님. 완전 친절해. 그래가지고 누구지? 마취과 선생님 와가지고 설명해주고 무슨 마취인지 설명해주고 등을 많이 구부려야 안 아프다 해서 내가 열심히 구부렸지.
응.
그러고 소독하고 주사 놨는데 주사는 생각보다 진짜 안 아팠어. 주사약이 들어가니까 그 왼쪽 다리부터 피통 가는 느낌?
응.
그 쥐나, 쥐나서 저리저리한 느낌.
응.
그리고, 그리고 잘 됐대, 마취가. 오늘 마취가 다들 잘 되네요. 근데 나는 아직 감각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응.
그래서 된 거 맞냐고 내가 물어봤지. 그러니까 점점 그 느낌이 맞고 쥐난 것처럼 저리저리 하다가 이제 감각이 좀 없어질 거래. 그러고 누워 있었어. 누워 있는데 원장님이 오셔서 무슨 말 했나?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 원장님 와서 이제 수술을 시작했어. 아무 느낌도 안 나고 그냥 나 무슨 생각한지도 모르겠어. 이렇게 막 있었는데 배를 좀 이렇게 누르더라? 배를 누르는데 조금 있으니까 갑자기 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엄마 세상에 막 이러고 있었지. 그러고 간호사 선생님이 아기를 데리고 와서 보여주고. 근데 태지가 진짜 없었다, 오빠?
음.
태지가 없고 얼굴에 약간 피 덩이 같은 거?
음.
그것만 조금 있고. 그 다음에 그러고 이제 아, 나 더 보고 싶은데 애기 그거 처치하러 가야 된다고 해서 가고, 내가 마취과 선생님한테 수면 마취 안 한다고 말했었거든, 처음에.
음.
그래서 마취 그거 수면 마취는 안 하는데 진정제는 넣을 거래.
음.
진정 약간. 그래서 알겠다고 했지. 그래서 진정제 넣고 이제 후처치 하는데 그 뭐랄까 막 아프 그냥 막 그런 꼬매는 느낌 막 그런 게 나는 게 아니라 되게 길었어. 되게 길었는데 그 막 여기 속이 막 타들어가는 느낌? 뜨겁고 쓰리고 막 어, 왜 빨리 안 되지? 막, 막 그러고 생각하면 너무 이게 고통스러우니까 내 눈을 이렇게 감았어.
응,
근데 이게 눈을 감다 잠깐 잠이 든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잠깐 이러고 있다가 원장님이 다 끝났다고 잘 됐다고 하고 그러고 가셨어. 쿨하게. 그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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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지. 그러고 이제 뭐냐 뭘 옆으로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서 뭘 꼈는가 하고 이제 침대 베드로 옮기는데 와 그때 진짜 진짜 깜짝 놀랐다.
트랜스퍼 할 때?
어, 트랜스퍼 하는데 아무튼 뭐를 설명할 수가 없어. 그러고 이제 갔지. 저기 회복 회복실?
응.
응, 회복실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 오빠가 안 와.
안 불렀어.
어, 오빠가 안 와서 아 그냥 나는 여기서 그냥 혼자 이렇게 회복하고 들어가나 보다 했지. 근데 좀 한참 지나니까 이제 오빠가 오더라고.
원장 선생님이 두 시, 두 시 넘어서인가?
응,
나한테 와가지고 이제 근종 제거.
응.
근데 다 그런지 모르겠어. 뭐 좀 특이 케이스라서 알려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원장님 오셨어. 보호자 대기실로.
원장님이 친절한 것 같아 좀.
응.
아, 아파.
그래서 설명 듣고 뭐 근종도 제거했고 근데 이제 출혈이 있으니까 그거 어 그거만 조금
응, 응. 그래서 좀 오래 걸린 것 같아. 뭐를 자꾸 막 닦아. 막 닦고 뭘 했어, 하여튼.
피 좀 흘렸대잖아.
응.
근데 그때 그렇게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니까. 아, 아까 오셔가지고 그 말씀하시더라.
응,
아, 이거를 떼면 출혈이 뻔히 날 거 아는데 이걸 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봤는데 또 안 떼기도 그렇고 그래서 다른 것들도 좀 많았대. 좀 큰 게.
응, 응.
근데 걔네들까지 떼면 너무 심하니까 하나만 떼다고 한 계란 사이즈? 아!
아니야, 계란 더 컸어.
그래? 몰라. 말로도 계란 사이즈 같다고. 계란 사이즈 정도로. 근데 그거보다 더 큰 사람들도 있대.
와, 나는
아우!
크게 커가지고
우와!
정확하게 어느 정도냐면, 아니야, 그거보다 컸어.
골프공보단 큰 거지. 계란이니까. 테니스공?
테니스공, 응, 그, 그만했다. 노란색 테니스공만 했다.
아무튼 다 대부분 다 친절했어. 간호 선생님도. 아, 내가 누워있는데 원장님이 처음에 수술대 있는데 오셔서 손을 이렇게 잡아줬거든?
아,
이제 잠은 잘 잤냐 하면서.
응, 응,
근데 그때 <laughs> 눈물이 막 나는 거야. 뭔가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 그런가?
응. 지금 또 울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무서워서 막 우는 건 아닌데 약간 그런 안도감?
응, 응.
그래서 막 눈물이 나도 모르게 났는데 이제 간호사 선생님이 어, 왜 우냐고 울지 말라고 걱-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힘, 힘내라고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금방 끝났지.
다들 전문가세요.
그러니까 수면 마취를 안 했는데 약간 수면 마취 한 느낌이었어. 내가 잠깐 잠들었을 때.
그거네. 백호 진정제 먹고 자는 것처럼 <laughs> 몽롱해가지고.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어. 그래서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야. 막 여기는 아프지. 그리고 그 여기가 좀 들어간 거. 원래 누워있으면 배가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잖아.
음.
근데 여기가 좀 들어갔어.
지금은 모래주머니 빼서 덜 아프겠네.
아니, 똑같이 아파. 더 아파.
모래주머니 때문에 더 아팠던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아팠는데 지금은 이제 마취가 풀리니까 또 그 고통이 느껴지는 것 같아.
좀 있으면 물 먹네.
빨리 먹고 싶어.
지금 여덟 시 십 분. 한 시간 반 남았어.
여덟 시 십 분? 아, 한 시간만.